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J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오프 실황 플레이. 이걸로 파트 5인가? 5인가 6인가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항상 실황 플레이를 올리면서 이렇게 되는 것 같긴 한데, 네, 일단은 면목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원래는 부산에서 지냈었는데 이번에 이제 경기도로 올라오게 되면서, 네, 잠깐 동안 이제 컴퓨터를 맡겨놓느라 실황을 못 찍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한 2주 하고도 며칠이 지난 것 같은데, 네, 이제 한 3주 정도 될 것 같네, 날짜를 보니까. 네, 그때 동안 이제 실황 플레이를 업로드나 방송을 하지 못했었는데, 네, 이번에 이제 드디어 돌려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황 플레이를 다시 재개하도록 할게요. 네, 기다려주신 분들에겐 정말 죄송하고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실황 플레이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프 실황 플레이도 되게 오랜만이네요. 분명히 이거 지금 워낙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지도 대충 까먹었었는데, 분명히 여기서 뭔가 이상한 놈이랑 만났었죠? <laughs> 이상한 놈이 막 그 회사원 같은 애들한테 그랬었나? 이상한 괴물 같은 애들한테 그랬었나 그랬는데, 막 욕을 하면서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로 가면 될까? 여기로 가면 될라나? 우편부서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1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긴 딱히 아무것도 없나? 워낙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스토리가 잘 기억이 안 나. 네, 여긴 없는 것 같고요. 세이브는 돼 있고. 1층으로. 어? 아, 네네. 오케이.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될까? 요렇게? 이제 여기로 가면 되는 걸까? 되는 걸까요? 여왕님의 장군님은 여기에 사무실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저택은 알바에 있죠? 알바란다, 알마. 이제 이거 타고 가면 되나? 엘센, 다미엔, 펜델, 알마. 알마 가볼까요? 잠깐만. 엘센, 다미엔, 펜델 여기를 지금까지 내가 다녀온 곳이고, 알마는 내가 아직 안 간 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세이브도 돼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로 가는 게 스토리상 맞나? 모르겠네. 아, 네, 처음 보는 곳이네요. 일단 가보도록 하죠. 음? 더 이상 아무도 지나갈 수 없어요. 몇 가지 질문에 답하지 않는 이상은요. 질문에 답해주지.
첫 번째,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서 왔다. 그러면 세 번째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뭐라고요? 루르드에서 왔다. 오르타에서 왔다. 비엔느에서 왔다. 어? <laughs> 이게 뭔 소리지? 이거 내가 지금까지 다녀온 지명인가? 아니면 실제로 있는, 예루살렘도 실제로 있는, 아, 몰라. 나의 머리가, 나의 무식이 드러난다. 네, 어쨌든 간에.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 딩동댕동! 그랑땡! 어? 맞았어? <laughs> 뭐지? 왜 넘어가지? 삼위일체를 이루는 것은? 장미, 크로커스, 바람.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메탈라. 딩동댕동 그랑땡. 에이! 넘어갔네. 뭐지? 노트르담이 처음 출연한 것은? 네 번째, 여섯 번째, 여덟 번째. 이게 뭔 소린지 난 전혀 모르겠어. 그나저나 지금까지 내가 찍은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아무거나 찍어봅시다. 이거 아무거나 찍어도 그냥 가는 것 같은데? 넘어가는 것 같은데? 6월에는 3이 몇 개 있을까요? 잠깐만. 3일, 13일, 23일. 잠깐만. 1, 2, 3, 4, 5, 6. 3일, 13일, 23일, 30일. 어래? 잠깐만. 네, 이게 뭔 소리지? 잠깐만. 왜 이렇게 많지? 3의 배수를 말하는 건가? 3을 말하는 건가? 뭔지 모르겠네. 잠깐만. 6, 3. 아무거나 찍어봅시다. 하나 혹은 그 이상의 답이 틀렸어요. 어? 뭐지? 상하 화살표 관찰. 이전 다음 페이지 나가기. 뭐지? 이건가? 이게 아까 그거 문제인가? 메스, 잠깐만. 3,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예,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22개. 일단 이거 22개고. 이건 뭐지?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이런 낙서해놓은 거 누구야 이거? 낙서해놓은 거 누구야 이거? 잠깐만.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많이 틀렸네. 뭘까? 아마도 저거에 이제 힌트를 찾는 것 같은데, 저거의 힌트를 내가 어떻게 알아 근데? 엘슨 한번 가볼까? 엘슨 여긴 처음이고, 여긴 처음 맞죠? 처음이고, 아니 무의 공간으로 돌아간다. 잠깐만, 저장을 여기다 해놓고 돌아가보자. 0구역? 0구역은 처음에 있던 곳이고, 3구역, 2구역, 더 룸. 2구역, 아, 안되고, 3구역도 안되고, 더 룸 안되고, 안되네요. 뭘까? 1구역. 뭔가 힌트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거기다가 지금 제가 또 이걸 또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지금 스토리가 살짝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요. 힘드네요. 뭘까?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잠깐만. 분명 우리가 수수께끼를 풀어서 그 감독관이 있는 방에 갔죠. 방에 가서 이제 감독관이 막 욕하는 걸 듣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그냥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최종 보스의 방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고, 이게 뭔지 참. 뭘까? 여기 있는 건 다 사놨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은 잠깐만, 이야기 여기로 가서 여기서 뭐가 있는 거지?
분명 저번 파트에서 이제 여기가 최종 보스의 방인 줄 알고 수수께끼도 전부 다 풀고 이제 여기가 이제 딱 최종 보스의 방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근데 아니었고 그냥 없어져 버렸고 그냥 마지막으로 뭔가 말한 게 있었나? 아, 이것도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요. 이걸 어쩜 좋지? 딱히 없고 여긴 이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되나? 비밀구역에 있는 것은 오직 두 가지뿐이다. 이거 원래 있었던 거잖아. 이거 해서 이거 저걸 해가지고 이걸로 한 거 아닌가? 비밀구역에 있는 것은 오직 두 가지뿐이다. 뭘까? 여기서 뭐 이제 전투 같은 것도 안 일어나고. 제가 이제 이걸로 그걸 했잖아요. 이걸로 이제 수수께끼를 풀어가지고 했는데, 깜짝아. 전투 일어나긴 일어나네. <laughs> 전투 안 일어난 줄 알았더니. 네, 일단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아, 그냥 공격해도 되지 않나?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오케이, 때립시다. 뭘까? 이거는 공략을 봐야 될까? 괜히 이런 식으로 막 헤매면서 그냥 시간 버리는 것보다는 그냥 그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요. 저쪽에 있던 게 이게 뭐였지? 이게 몇 번째였지? 이게 다섯 번째였고, 그리고 저 왼쪽에 있는 게 여섯 번째였나? 아, 모르겠군. 다섯 번째. 저게 원래 없었나? 저 종이가? 중간에 저 최종판이? 이게 원래 없었나? 깜짝아. 이 전투씬은 정말 슝 하니까 갑자기 좀 놀라네요, 할 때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일단 빨리 넘기도록 하죠. 오케이. 역시 이 게임도 일단은 RPG이기 때문에 네, 이런 배틀이 있습니다. 후, 이런 거 하는 것도 간만이네. 행운 티켓을 받았다. 5번째였으니까 그러면 1, 2, 3, 4. 저 최종판이 원래 없었나요? 기억이 안 나네. 제가 분명 이거를 수수께끼를 풀어가지고 2층에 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네. 참. 일단 여기다 해놓고, 아니면 일단 돌아가 볼까요? <laughs> 또 돌아가 볼까? <laughs> 혀가 꼬였어. 그냥 돌아가 볼까? 1층으로? 여기가 1층이네. 뭐지? 뭘까요? 1층 여기고, 지하, 옥상. 옥상에 가면 있나? 아닌데. 여! 자, 최종 판단이 어서 실현되려나? 많은 직원들이 너의 건장한 손목의 화력을 필요로 하는 것 같군. 무슨 소리지? 뭘까요? 일단은 거기로 한번 돌아가 볼까? 외양간 있는 대로? 거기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거기가 어디였지? 펜델이었나? 철컹철컹철컹. 여기였나? 아, 여기였네요. 여기에 뭔가 있나? 언제나 징그럽군. 무슨 생각을 하면 이런 아이디어가 나올까? 참 신기하네요, 어떻게 보면은. 전 이런 거, 괴기한 이런 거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그냥 보고, 이게 뭐야 이거 막 이런 생각보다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라는. 광산으로 돌아가려고? 광산으로 돌아가는 건가?
그럼 여기도 없는 것 같고. 광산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근데 저 말을 예전에도 했던 것 같은데. 어두워진다, 으, 다으, 다으, 다으. 깜짝아, 씨. <laughs> 깜짝 놀랐어. 이 앞으로 가는 건가 봐. 얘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야. 일단 가도록 하죠. 저 아하, 아하는 뭔지 모르겠어. 이건 토큰 같은 걸까? 빠라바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라바라. 오케이, 오케이. 아야. 쟤는 뭐로 공격하지, 근데 쟤는? 손도 저렇게 조그마면서. 오케이. 분노의 홈런을 배웠다. 오. 스게. 어디 있지? 분노의 홈런. 낮은 피해를 입히는 특수공격. 허. 여긴 아니네. 그럼 아까 전에 나왔던 쟤는 뭐였지? 아, 깜짝아. 제가 저 유령이 나온 거 보니까 여기를 전부 다 정화를 해야 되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여기 구석구석을 이제 다니면서 저런 애들을 전부 다 없애는 걸까? 우에예예예. 근데 예전에 <laughs> 나도 여기서 한번 헤매었던 기억이 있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로 와가지고 이제 거기잖아. 뭘까요? 여기서 여기가 이제 보물, 저 보물이고. 깜짝아. 이런 데를 전부 다 찾아다녀야 되나? 뭘까? 이제 저 감시관도 봤으니까 이제 여기만 정화하면 된다는 걸까? 일단 여기 한번 막 뒤져보고, 그래도 뭔가 안 나오면은 뭐 공략을 보든가 아니면 좀 더 돌아다녀보든가 할게요. 그나저나 이 BGM은 언제 들어도 참 <laughs> 신나네. 쓸데없이. 은빛살. 후후후. 너의 뱃살은 내가 잘 받아가마. 이거였나? 온 상태다. 이걸, 아이 깜짝아. <laughs> 이걸로 뭔가 바뀌었었나? 저거를 온을 해놓고 그리고 뭔가를 하면 뭔가 바뀌나? 오케이.
행운 티켓. 저걸 on으로 해놓고, 깜짝아. 얜 여기 오면 다 나온다? 그럼 아닌가? 여기 오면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딱히 그렇게 중요한 그런 게 아닌가? 아야. <laughs> 쟤 뭔데 나를 옆구리로 지금 찔러. 네, 빨리 가도록 하죠. 에이, 죽어라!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오, 좋은 데미지야. 오케이 오케이. 이걸 on으로 한 것으로 인해서 뭔가 바뀌나? 뭘까? 지금 딱히 한 것도 없는데 지금 벌써 녹화 시간이 20분이 다 되고 있어. 이거 어떡해. 아, 오, 레벨업 했다. 뭐 레벨업 한 건 좋지만서도. 아, 여기 막혀있구나. 이걸 이렇게 했으면. 이랬었네, 이게. 그럼 그 대신에 뭔가 생겼다는 걸 텐데. 저기 막혀진 대신에 뭔가 생겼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런 거 아닐까? RPG는 이런 게 살짝 힘들다니까. 뭔가 하나에 막히면은 그게 또 참. 오케이. 아야, 아파. 저놈의 아하 아하들 참. 기술 한번 써볼까? 기술. 분노의 홈런! 오, 강해. 엄청 세다. 108 정도 데미지 나왔죠? 이야. 이걸로 한 것으로 인해서 뭔가 바뀌지 않을까. 얜 또 나왔네. <laughs> 얘도 참 오랜만에 보네. 분노의 홈런! 오, 세다. 근데 쟤보다 어떻게 저 뚱뚱한 유령들이 더 강한 것 같다? 네, 세진님 다시 어서오세요. 무슨 선물이라고 말하시는 걸까? 여기에 뭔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아야. 아, 세진님 초콜릿 28개 감사합니다. <laughs> 다 썼어요? 네, 감사합니다. 야, 오랜만에 이렇게 돌아오니까 초콜릿도 받고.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초콜릿 싸주신 건 감사하지만 지금 이렇게 막히고 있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 일단 빨리 진행하도록 하죠. 아, 편두통! 상태 이상 안 됐네. 다행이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여긴가? 여기 그러고 보니까 안 갔던 것 같은데. 여기 안 갔죠? 그러고 보니까. 여긴가? 오! 새로운 애다. 귀여워. 뚱뚱이보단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어디 보자. 특성 파악! 외눈박이 유령. 악에 찬 심령체의 화신. 약점은 금속. 오, 약점이 금속이란 말이지. 스윙. 아파. 어흑. 이것들이 용기 질주. 오, 역시. 보아의 사슬. 얘들도 그렇게 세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됐다. <laughs> 게임 안되면 컴을 패요. <laughs> 컴을 팰 것까지야. 오케이, 이겼다. 처녀자 구체를 발견했습니다. 뭐요? 캐릭터의 민첩성을 5 상승시킨다. 일단 우리의 주인공한테 씁시다. 오케이. 캐릭터를 부활시킨다. 오케이. 네, 진행하도록 하죠. 뭔가 진행할 수 있는 게 드디어 나온 것 같다. 얘네들은 떠나갔어. 오케이, 기술. 용기 질주. 보아의 사슬. 오, 역시. 아이, 아파. 때려, 때려. 나이스. 후. 채팅하는 게 힘들어요. 염소 자구체? 이건 뭐지? 정신력. 역시 주인공이. 오케이. 매니큐어를 탁질했어요. 아, 얘는 왜 이렇게 나와? 네, 매니큐어 안 상하게 조심하세요. 네. 용기의 질주. 포화의 화슬? 뭐였지 내가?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파. 오케이, 때립시다. 안 되겠어, 때립시다. 오케이. 후, 근데 여기 루트로 가는 건 맞을까 모르겠네. 정괄자, 정괄? 전갈자구체? 공격력 상승. 오, 역시 우리의 주인공. <laughs> 너무 주인공한테 몰빵해주는 것 같은데 뭐 딱히 상관없겠죠? 여기도 뭔가 있었나? 아, 여기 돌아온 길이구나. 아, 오케이. 여기로 가는 루트가 맞겠죠? 딱히 가는 길이 없었으니까. 여긴 뭘까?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 다 그건 것 같은데, 그 별자리 애들인 것 같은데 보니까 지금 염소 나왔고 전갈 나왔고, 아이 아파.
네, 다음부터는 이제 좀 밸런스 있게 주도록 하죠. 오케이, 적을 정화했다. 행운 티켓 겟. 천칭자 구체. 이번엔 천칭이네. 천칭은 뭘까? 최대 CP를? 오, CP 상승이라. 그러면 역시 주인공이네요. <laughs> 주인공이 없으니까, 얘보다 없었으니까. 네. 오, 오케이. 여긴 또 뭘까? 헤이, 덤벼보라구, 친구들. 아, 어떤 녀석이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아주 신선한 우유를 말이야. 난 그 녀석을 잡고 싶다구. 오케이. 적을 정화했다. 오, 레벨 상승. 쌍승? 쌍둥이자. 이번엔 쌍둥이자네요. 이건 뭘까? 방어력. 방어력이라... 잠깐만요. 방어력 80. 알파는 66. 아, 이번엔 알파한테 줘야겠네요. 줘야겠네요. 오케이. 알파. 알파. 너에게 나의 쌍둥이를 주지. 오우. 가장 많이 받아본 별풍선이요? 글쎄요. 별풍선은 그냥 뭐 지금까지 가장 많이 받은 별풍선은 50개였나? 네, 그 정도 될 거예요. 50개였나 30개였나 그렇게 될걸요? 오케이. 황소자. 황소자라. 최대 HP로 50 상승. 오. 알파한테 줄까? 근데 알파 레벨업 하면은 또 얘만큼 또 될 것 같기도 하고. 에이, 줍시다. 알파. 우리 알파. 우리의 동그라미 찡한테. 네, 올인합시다. 어휴. 여기 가게만 하면 계속 나오네, 얘들. 참. 이미 보물상자도 먹었는데. 일단 때리고. 열혈을 회장 되시려고요? 회장, 어우, 대주시면야 뭐 감사하긴 한데, 그렇게까지, 예, 뭐 대주신다면 저야 뭐 굽신굽신하게 받겠습니다만. 네, 감사합니다. 여긴 딱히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별풍 100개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쪽으로 들어간 걸로 도구들을 좀 다 회수해가지고 좀 애들을 좀 성장시키긴 했는데, 이게 어떻게 작용을 할지 모르겠네.
네. 여긴 거기고. 어디로 가면 좋을까? 네, 잠깐만요. 우리가 감독관을 보고 그걸로 이제 걔가 무슨 말을 했던가? 걔가 알마에서 기다린다 그런 말을 했던가요? 잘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시간도 딱 좋은 느낌이기 때문에 이번 편은 좀 애들을 강화시킨 편이라고 좀 보고, 네, 일단 여기서 한번 끝내겠습니다. 네, 그 사이에 전 공략을 봐야겠네요. 아무리 안 풀리니까 이건 공략을 봐야겠네. 오랜만에 게임을 하면 이런 증후군이 있군요. 네, 그런 거로 다음 파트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